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이 차 계엄을 언급했다는 복수의 군 관계자들 진술을 공수처가 추가로 확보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 통과 직후에 있었던 상황입니다. 이 차 계엄 시도는 없었다는 대통령 주장과 배치되는 진술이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첫 소식 구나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공수처는 지난해 십이월 국군 방첩사령부 간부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작년 십이월 사일 오전 한 시 일 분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안이 가결된 뒤 재계엄 의사를 밝혔다는 취지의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국민 여러분께
해당 간부는 당시 합참 결심지원실을 찾은 윤 대통령이 김용현 장관에게 국회의원부터 잡으라고 했는데 라고 하자 김 전 장관이 인원이 부족했다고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러자 윤 대통령이 목소리를 높이며 핑계에 불과하다고 하면서 국회가 의결했어도 새벽에 비상계엄을 재선포하면 된다고 했다고 공수처에 진술한 겁니다. 이 간부는 합참에 파견된 방첩사 요원이 박안수 당시 계엄사령관 옆에서 상황을 보며 비화폰 단체 대화방에 전파한 내용이라고 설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공수처가 단체 대화방을 삭제한 이유를 캐묻자 메시지 내용이 유출될 걸 우려해 삭제했다며 대화방에서 오간 윤 대통령의 구체적 발언을 진술했다는 겁니다. 공수처는 이와 비슷한 진술도 추가로 확보했습니다. 합참의 한 관계자는 윤 대통령이 결심지원실에서 김 전 장관으로부터 모종의 보고를 접한 뒤 핑계, 그러게 잡으라고 했잖아요. 다시 걸면 된다고 말한 걸 직접 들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잡으라는 말은 국회의원 등 체포 지시로, 다시 걸면 된다는 말은 제이의 계엄 선포를 뜻하는 것으로 이해했다고도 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이에 대해 객관적 상황과 맞지 않고 진술 경위가 분명치 않다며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공수처 조사에서 확인된 윤 대통령 발언은 김용현 전 장관, 박안수 전 사령관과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 통과 이후를 논의한 삼자 회동 직전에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적 열망을 안고 정치에 뛰어들었습니다. 그 이후 한순간도 쉬지 않고 온 힘을 쏟아 일해 왔습니다.
윤 대통령 발언을 접한 복수의 군 관계자 증언이 쏟아지면서 이 차 계엄 시도는 없었다는 윤 대통령 주장은 갈수록 설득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엠비씨 뉴스 구나연입니다.
윤 대통령은 그동안 이 차 계엄을 하려던 것은 아니라고 반박해왔습니다. 하지만 앞서 보신 것처럼 윤 대통령이 이 차 계엄을 언급했다는 건 부하 군인들의 진술 등을 통해 거듭 확인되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계엄 해제 요구안이 통과돼서 계엄군을 신속히 철수시켰다는 게 대통령의 입장이지만 계엄군 수뇌부를 비롯한 부하들은 대통령과 국방장관의 철수 지시 자체가 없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이혜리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 차 계엄은 터무니없다는 윤석열 대통령. 그런데 국회에 계엄 해제 요구안 가결 직후 합참 결심 지원실을 찾아 계엄군 수뇌부와 삼십 분간 머물렀습니다. 이 차 계엄을 준비한 게 아니냐는 의혹이 커졌습니다.
있었던 것이 생각이 나서 이거를 계엄 해제는 해야 되는데 문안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 싶어서 국회법을 가져오라고 그랬더니 제대로 못 갖고 와서 거기에 집중해서 읽고 있다가 두 분이 오셔가지고 바로 제 방을 했는데 국방부에서 아직 안 올린 것이죠.
윤 대통령은 또 군을 신속히 철수시켰다고 했지만 부하들 진술은 다릅니다.
그리고 반
윤 대통령이 국회에 몇 명이나 투입했느냐고 묻자 김용현 당시 국방장관이 오백여 명 정도라고 답했고, 그러자 윤 대통령이 거봐, 부족하다니까 천 명 보냈어야지 어떡할 거야 라고 했다는 게 김 전 장관 참모의 검찰 진술입니다. 또 다른 참모는 윤 대통령이 이렇게밖에 준비 안 했느냐, 더 철저하게 준비했어야 하지 않느냐고 김 전 장관을 질책했다는 취지로 경찰 조사 때 말했습니다. 계엄군 수뇌부 역시 윤 대통령이나 김 전 장관의 철수 지시 자체가 없었다고 털어놨습니다.
철수 지시는 받지 않았고 어떻게 하냐라고 전 장관이 물어봐서 제가 국회하고 그 선관위 세 군데 민주당사 여론조사 곧 임무 중지하고 철수하겠습니다라고.
이진우 전 수방사령관도 조성현 일 경비단장이 특전사가 철수한다, 저희도 철수하겠다고 해 철수를 지시했다고 검찰에 진술했습니다. 검찰 공소장에는 국회에서 계엄 해제 요구안이 가결됐는데도 윤 대통령이 이 전 사령관에게 내가 두 번, 세 번 계엄령을 선포하면 되는 거니까 계속 진행하라고 지시했다고도 나옵니다. 국회에서 계엄 해제 요구안이 가결된 건 새벽 한 시 일 분. 새벽 두 시 반쯤에는 한덕수 총리가 계엄 해제를 건의했지만 달라진 건 없었습니다. 윤 대통령은 국회 가결 이후 세 시간 넘게 지난 새벽 네 시 이십칠 분에야 계엄을 해제했습니다.
철수시켰습니다. 바로 국무회의를 통해
국회 측은 헌재 탄핵 심판 최종 변론에서 이런 이유들로 윤 대통령이 복귀한다면 제이, 제삼의 비상계엄 선포 가능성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작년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을 선포한 후 팔십.
엠비씨 뉴스 이혜리입니다.
이렇게 윤 대통령이 계엄군 철수 지시도 하지 않은 채 이 차 계엄을 하면 된다고 성을 내자 대통령과 함께 있던 군 수뇌부는 어떻게 움직였을까요? 당시 국방장관은 끔찍한 실행계획 수첩의 주인공인 민간인 노상원 씨에게 전화로 상의를 했고, 계엄사령관은 법에 따라 계엄을 해제해야 한다는 부하를 오히려 혼냈다고 하죠. 그 결과 계엄 해제 발표 대신 계룡대 육군본부 참모들이 서울로 출발하고 특전사의 일부 부대가 즉시 출동 대기하는 등 위험한 움직임이 계속 이어졌던 겁니다. 이덕영 기자입니다.
계엄법 제십일 조. 대통령은 국회가 계엄 해제를 요구하면 지체 없이 계엄을 해제하고 이를 공고한다. 그런데 십이월 사일 한 시 일 분 국회의 계엄 해제 의결 직후 윤석열 대통령과 김용현 장관은 오히려 합참 결심지원실에 모여들었습니다. 윤 대통령은 국회 의결을 받지 못한 김 전 장관을 질책했다고 합니다.
김용현이 이제 병력이 부족했습니다 하니까 아, 더 투입해서 이 차 계엄 해라.
음. 음.
이런 지시를 받았었고요.
윤석열 대통령의 질책 이후 계엄이 해제됐어야 할 시간에 군은 오히려 긴박하게 움직였습니다. 김 전 장관은 윤 대통령의 질책을 받고 내란의 핵심 인물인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에게 전화했습니다. 그는 상원아, 이제 더 이상 어떻게 하냐라고 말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결심지원실에 함께 있던 또 다른 핵심 인물 박안수 계엄사령관. 그는 계엄법에 따라 국회 의결 직후 계엄을 해제해야 한다고 한 계엄과장에게 일머리가 없다고 꾸짖었습니다.
계엄법에 따라서 즉시 해제해야 된다라고 어, 계엄사령관한테 건의했었잖아요.
조언했습니다.
일머리가 없다. 이렇게 욕을 먹었죠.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박안수 사령관은 이번엔 합참 인원이 부족하다며 충남 계룡대에 있던 육군본부의 장성급 참모 등 서른네 명을 서울로 불러올립니다. 이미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통과되고 두 시간이 지난 뒤인 사일 새벽 세 시 삼 분, 이들은 버스 두 대에 나눠 타고 계룡대를 출발해 용산 합참으로 향했습니다. 새벽 세 시 삼십삼 분에 김 전 장관의 지시로 육해 공군 등 각 군본부와 해병대, 지작사 예하부대 등 스무 곳이 참석한 이 차 주요 지휘관 회의가 열렸습니다. 지휘부뿐만이 아닙니다. 일선 부대들도 이 차 계엄에 동원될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정황이 있습니다. 수도방위사령부는 사일 새벽 두 시쯤 한강 이남과 이북을 관할하는 예하 오십이 사단과 오십육 사단의 가용병력을 조사해 계엄사 상황실에 보고했습니다. 특전사 칠 공수여단과 십삼 공수여단은 새벽 세 시 반까지도 즉각 출동이 가능하도록 대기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회의 계엄 해제 의결 이후 세 시간 반 가까이가 지난 네 시 이십칠 분에야 계엄을 해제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다경입니다.
헌법재판소의 기각 결정으로 한덕수 국무총리가 팔십칠 일 만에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복귀했습니다. 헌재가 비상계엄에 대한 판단을 명시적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국회가 선출한 헌법재판관 후보를 임명하지 않았다는 탄핵 소추 사유에 대한 의견이 눈길을 끌었는데요. 헌법과 법률 위반이 맞지만 총리가 대통령을 대행하고 있어 파면에 더 신중해야 한다는 기각 의견과 함께 임명 의무가 있는 건 역시 맞지만 총리에게 시간이 더 필요했던 기각 의견도 나왔습니다. 먼저 김세영 기자입니다.
헌법재판소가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국회 탄핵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주문, 이 사건 심판 청구를 기각한다.
문형배, 이미선, 김형두, 정정미, 김복형 등 재판관 다섯 명은 기각, 정계선 재판관은 인용, 정형식, 조한창 재판관 두 명은 각하 의견을 냈습니다. 기각 의견을 낸 다섯 명 중 네 명은 한 총리가 국회에서 선출된 조한창, 정계선, 마은혁 재판관 후보자의 임명을 보류한 것이 헌법, 법률 위반에 해당한다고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국회가 선출한 삼 인을 재판관으로 임명하지 않겠다는 거부 의사를 미리 종국적으로 표시함으로써 헌법상의 구체적 자기 의무를 위반하였습니다.
하지만 파면할 만한 잘못이라고 판단하지는 않았습니다. 임명 거부가 대통령 탄핵 심판을 진행하는 헌재를 무력화하기 위한 목적이 있었다고 인정할 증거나 객관적 자료가 발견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관심을 모았던 한 총리의 십이 삼 비상계엄 공모와 묵인, 방조 의혹에 대해서도 재판부는 파면 사유로 삼지 않았습니다. 다수의 재판관들은 한 총리가 계엄 선포의 절차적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해 적극적 행위를 했다고 인정할 증거나 객관적 자료는 찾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한 총리 측이 절차상 문제로 제기한 의결 정족수에 대해선 국회 손을 들어줬습니다. 헌재는 국무총리는 대통령과 확연히 구분되는 지위라며 본래 신분상 지위에 따른 의결 정족수를 적용하는 게 타당하다며 백오십일 명 이상으로 탄핵소추가 가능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반면 정형식, 조한창 재판관은 대통령 권한을 대행하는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소추는 의결 정족수 역시 대통령 기준으로 판단하는 게 맞다며 각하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헌재 결정으로 한 총리는 팔십칠 일 만에 대통령 권한대행에 복귀하게 됐습니다.
우선 그 헌법재판소의 현명한 결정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헌재는 십이 삼 비상계엄의 적법성 여부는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세영입니다.
앞서 보신 대로 정치적 상황 또는 주어졌던 시간 등을 이유로 재판관들은 한 총리에게 국회가 선출한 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할 의무가 있다면서도 기각 결정을 내렸는데요. 하지만 인용 의견을 밝힌 정계선 재판관은 임명 거부는 헌법적 위기 상황을 초래하는 등 파면을 정당화할 정도의 헌법 위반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윤상문 기자입니다.
정계선 재판관은 여덟 명 가운데 유일하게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 인용 의견을 냈습니다. 정 재판관은 한 총리가 헌법재판관 후보자 세 명의 임명을 하지 않은 건 파면할 정도의 헌법 위반이라고 봤습니다.
정도로 중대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특별검사
또 내란 특검 후보자 추천을 제때 의뢰하지 않은 것도 수사권 논란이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초래했다며 파면 사유로 삼았습니다.
인용 의견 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특정 문제와 관련된 헌법 또는 법률 위반의 정도가 피청구인의 파면을 정당화할 수 있을 정도로 중대하다고 생각합니다.
헌재 다수는 한 총리의 재판관 불임명이 헌재를 무력화하려는 의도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했지만 정 재판관은 이를 조목조목 반박했습니다. 당시 헌재는 육 인 체제로 심리 정족수도 채우지 못할 상황이었습니다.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 가결.
정 재판관은 헌재가 탄핵 심판을 하지 못하게 된다면 국정 최고 책임자의 공백 사태가 언제 해소될지 예측할 수 없는 불안정한 상태가 지속돼 정치적 혼란과 경제적 타격이 극대화됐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한 총리가 여야 합의나 실질적 대의제 실현을 미임명 이유로 들었지만 실상은 소수 여당의 의도나 계획에 부합하는 일방적인 국정 운영이라는 겁니다.
퇴임이 예정된 헌법재판소의 내부적 상황을 이용하여 대통령에 대한 탄핵심판 사건 진행을 지연시키거나 방해하고자 하는 일각의 의사를 고려한 것으로 이는 피청구인이 형식적 명분으로 내
정 재판관의 판단은 한 총리의 재판관 미임명은 위헌이 아니라는 김복형 재판관과 차이를 보였습니다.
재판관 김복형의 기각 의견 여부를 대통령 또는 구비하였는지 여부나 선출 과정에서 헌법 및 국회법 등 법률을 위반한 하자가 있는지 여부 등을 신중하게 확인하고 검토할 시간 등을 고려한 상당한 기간 내라고 해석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하지만 김 재판관도 대통령이나 권한대행에게 국회가 선출한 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할 의무가 있다는 점은 동의했습니다.
재판관 후보자 임명을 당연히 해야 된다고 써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탄핵 소추될 때하고 다른 상황에 지금 삼월 말 석 달 됐어요.
직무에 복귀한 한 총리가 더 이상 마은혁 후보자 임명을 미뤄서는 안 되는 이유를 헌재가 재차 강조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엠비씨 뉴스 윤상문입니다.
당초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소추 사유 가운데에는 위헌 위법한 계엄 선포 전 국무회의를 열도록 주도했다는 내용이 포함돼 있었죠. 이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사건 핵심인 십이 삼 비상계엄에 대한 재판부의 판단을 일부 엿볼 수 있을 거란 예측이 많았는데 헌재는 이에 대해선 따로 판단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윤 대통령 탄핵 선고에 대한 재판관 평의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전혀 알 수 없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유서영 기자입니다.
당초 한덕수 총리 탄핵 선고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의 가늠자로 주목받았습니다. 하지만 헌재는 한 총리 탄핵을 기각하면서 십이 삼 비상계엄에 대한 판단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탄핵 청구인 국회, 피청구인 국무총리. 이 사건은 국무총리가.
헌재는 우선 한 총리가 계엄 선포 전 국무위원들의 의견을 들어보기 위해 회의 소집을 건의한 사실은 인정했습니다. 다만 계엄 선포를 건의하거나 계엄 선포의 절차적 정당성을 부여하려는 적극적 행위는 하지 않았다고 봤습니다.
소추 관련 사실을 인정할 만한 증거나 객관적 자료는 찾을 수 없습니다.
각하 의견을 낸 두 명을 제외한 재판관 여섯 명의 공통된 의견이었습니다. 계엄 선포가 적법했는지, 선포 전 국무회의는 실체를 갖춘 회의였는지도 결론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하나같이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의 핵심 쟁점들로 이에 대한 재판부 판단을 미리 노출시키진 않겠다는 의지로 풀이됩니다. 헌재가 윤 대통령 측의 선고 전 불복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윤 대통령 사건과 연결되는 쟁점을 일부러 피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절차적 쟁점에 관한 내용도 한 총리 사건 결정문에 담기지 않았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수사기관 피의자 신문 조서를 곧바로 탄핵 심판 증거로 써선 안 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이십 명이 안 되는 인원이 들어갔고 학계도 혼자 이십 명이 안 되는 인원이 들어갔고 학계도 혼자.
한 총리 사건은 경찰과 공수처의 수사 기록이 증거로 제출되고 일부는 채택됐지만 헌재는 이 수사 기록들의 증거 능력을 얼마나 인정했는지 밝히지 않았습니다. 윤 대통령 측이 문제 삼아온 형법상 내란죄 중도 철회는 한 총리 탄핵 사건에서도 쟁점이었지만 재판관들의 구체적 판단은 없었습니다. 내란죄 철회가 절차적 하자가 아니라는 게 입증됐다는 분석도 있지만 한 총리 측에서 각하 사유로 적극적으로 주장하지 않아 판단하지 않은 거란 의견도 나옵니다. 결국 헌재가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의 주요 쟁점에 대한 판단을 드러내지 않은 셈이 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유서영입니다.
권한대행에게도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의무가 있다는 게 오늘 헌재에서 재확인됐지만 한덕수 총리는 복귀에 따른 입장은 밝히면서도 국회 몫의 헌법재판관 임명 여부에 대해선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실과 국민의힘은 헌재의 결정을 환영했는데요. 김민형 기자의 보도입니다.
헌법재판소 결정 직후 한덕수 국무총리는 곧바로 정부 서울청사로 출근했습니다. 작년 십이월 말 탄핵 소추돼 직무가 정지된 지 팔십칠 일 만입니다. 한 총리는 헌재 결정 직후 청사로 출근하면서 통상 문제 등 급한 현안부터 추슬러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치권 탓을 했습니다.
국민들은 이제는 극렬히 대립하는 정치권에 대해서 그러지 말아야 된다는 목소리를 확실하게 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헌재가 국회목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는 것은 위헌적이라고 거듭 확인했는데도 이에 대해 유감 표명 하나 없었습니다. 마 후보자를 언제 임명할지를 묻는 질문에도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혹시 마은혁 재판관 임명 여부에 대해서는 혹시 결정?
이제 곧, 이제 곧 또 뵙겠습니다.
세 명의 헌법재판관 후보 중 두 명만 임명하고 마 후보자 임명을 미루면서 헌재로부터 위헌 결정을 받았던 최상목 부총리는 다시 공을 한 총리에게 돌려줬습니다.
아, 드디어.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한 총리는 대국민 담화를 통해 전 내각이 뛰겠다며 여야의 초당적인 협조를 요청한 뒤 경북 산불 현장을 찾아갔습니다.
정부 여당은 일제히 헌재 결정을 환영하면서 야당을 공격하는 명분으로 삼았습니다. 대통령실은 국회의 탄핵 남발이 무분별하고 악의적인 정치 공세였다는 점이 다시 한번 입증됐다고 주장했고, 국민의힘 지도부도 기자회견을 자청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석고대죄하라며 공세를 폈습니다.
이재명 세력의 입법 권력을 동원한 내란 음모에 헌법의 철퇴가 가해진 것입니다.
여권 잠룡들도 민주당의 구전 전패, 일단 탄핵부터 하자는 연쇄 탄핵범들이라고 가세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민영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헌법재판소 결정에 대해 즉각 유감의 뜻을 밝히면서 헌법을 어겼는데 파면할 정도는 아니라는 말을 국민들이 납득하겠냐고 반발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오늘 기각이 윤석열 심판의 예고편은 아니라면서 한 총리에게 국회가 선출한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라고 압박했습니다. 김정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촛불혁명의 성지 서울 광화문 앞 천막 농성장. 더불어민주당 지도부가 천막 당사 현판을 내걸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국가정보원 개혁을 요구하며 천막 당사를 설치한 지 십이 년 만입니다.
법률 위반에 대해서는 심리가 종결된 지 알 수 없는
천막 당사 첫날 지도부의 일성은 헌법재판소의 한덕수 총리 탄핵심판 기각 결정에 대한 유감 표명이었습니다. 위헌이지만 파면에 이를 정도가 아니라는 말을 국민들이 납득하겠냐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경범죄 처벌법을 어겨도 다 벌금 내고 처벌하지 않습니까? 헌법상 의무를 명시적으로, 의도적으로, 악의를 가지고 어겨도 용서됩니까?
조국혁신당도 납득하기 어렵다면서 한 총리 탄핵 심판 기각이 윤석열 심판의 예고편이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야권은 다만 헌재가 국회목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은 것은 위헌이라고 거듭 확인한 점을 강조하며 직무복귀한 한 총리에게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하라고 압박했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도 정부가 헌재의 헌법적 판단을 거부하는 것은 법치주의를 훼손하는 일이라고 가세했습니다. 야권에서도 이번 결정을 두고 섣부른 탄핵소추라는 지적은 뼈아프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 파면 선고까지 총력을 기울이자는 데는 이견이 없는 분위기입니다.
나라를 파멸로 이끌 망상에 사로잡힌 헌법 파괴자 윤석열을 즉시 파면해야 합니다.
민주당은 여야 국회의원이 모두 참여하는 전원위원회를 소집해 헌재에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를 촉구하는 결의안 채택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즉시 윤 대통령을 왜 파면해야 하는지 국민의힘 의원들까지 함께 모여 토론하자고 화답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정우입니다.
네, 그럼 한덕수 총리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관련해서 법조팀 구민지 기자와 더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구 기자, 한덕수 총리 탄핵소추안이 기각되니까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도 기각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도 나오는데 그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한마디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선 윤 대통령과 한덕수 총리는 계엄 가담 정도부터 확연히 다르죠. 윤 대통령은 계엄을 직접 선포하고 국회 군 투입을 지휘했다는 이유로 탄핵 소추됐고요. 한 총리는 계엄 선포를 막지 못했다는 이유로 탄핵 소추됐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받고 있는 윤 대통령이 주인공이라면 한 총리는 단역이나 조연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헌재는 한 총리가 계엄 선포를 방조했다는 걸 인정할 만한 증거나 객관적인 자료를 찾을 수 없다고 했는데요. 윤 대통령의 경우는 다릅니다. 네, 계엄을 선포하고 국회의 계엄 해제 의결을 방해하려고 했다는 구체적인 증언과 물증이 탄핵 심판 변론 과정 등에서 여러 차례 확인됐습니다.
네, 한 총리는 바로 직무복귀를 했는데 오늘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할 거냐는 취재진 질문에는 답을 피했잖아요. 그 오늘 헌재 결정문을 보면 어떻습니까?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해야 한다 이런 뜻으로 볼 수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재판관 여섯 명은 대통령 권한대행에게 재판관을 임명할 헌법상 작위 의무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헌재는 이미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은 최상목 당시 권한대행에 대해서도 재판관 전원일치 의견으로 국회 권한 침해라고 봤습니다. 이 작위 의무라는 건 어떤 걸 해야 할 의무를 말합니다. 작위 의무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이를 위반하면 형법상 직무유기죄로 처벌받을 수도 있는데요. 오늘 헌재 결정으로 한 총리가 이를 알았으니 앞으로도 계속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으면 처벌받을 가능성도 있다는 해석도 나옵니다.
네, 그러면 한 총리 선고는 끝났고 당연히 이제 관심이 쏠리는 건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가 언제 나올지잖아요. 아직 소식 없습니까?
네, 아직 선고일 공지는 나오지 않았지만 헌재는 일단 이번 주 목요일에는 일반 사건 선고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사실상 목요일에는 윤 대통령 선고가 없다는 뜻으로 해석이 되는데요. 통상 선고일 이틀 전에는 예고를 하니까 수요일도 어렵다고 보이고요. 역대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는 금요일에 해왔던 만큼 윤 대통령 선고일도 이번 주 금요일로 잡힐 수 있다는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네, 윤 대통령이 지금 탄핵 심판 말고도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형사재판도 받고 있는데 오늘이 이 차 공판 준비 기일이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재판 쟁점과 증거를 미리 정리하는 이 공판 준비 기일에는 피고인 출석 의무가 없어서요. 윤 대통령은 오늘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윤 대통령 측 변호인단은 공수처의 내란죄 수사권을 문제 삼는 한편 공소 사실을 전부 부인했습니다. 이에 대해 검찰은 국헌문란 목적과 폭동 등 내란죄 구성요건 등과 관련한 건 검찰 수사로 확인된 사실관계라고 반박했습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첫 정식 재판은 다음 달 십사 일 시작되는데요. 최상목 부총리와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 증인신문, 아, 증인으로 출석합니다. 재판부는 첫 공판 이후부터 적어도 이 주에 삼 회는 재판을 진행하겠다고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구민지 기자 잘 들었습니다. 오늘도 광장에 모인 시민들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 파면 결정만 남았다며 헌재는 하루라도 빨리 결론을 내라고 거듭 촉구했습니다. 시민단체들은 오늘 헌재 판단은 내란 세력을 비호한 한덕수 총리에게 제대로 책임을 묻지 않은 결정이라며 납득할 수 없다고 비판했는데요. 현장 연결합니다. 조건희 기자, 집회 현장 분위기 전해주시죠.
네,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이 헌법재판소에 넘어간 지 오늘로 백 일째입니다. 시민들은 명백한 위헌 행위를 바로잡는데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다면서 즉각 파면을 외치고 있습니다. 또 한덕수 총리 탄핵 기각 결정에 대한 시민들의 비판과 우려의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겨울에 엄청 추웠을 때 나오고 이번이 두 번째로 참여하는 건데요. 지연되니까 답답한 마음으로서 또 참여하게 됐습니다.
기각 소식을 듣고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화가 많이 났습니다. 대한민국의 법으로서는 도저히 일반 시민으로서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또 복귀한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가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는 건 법률 위반이라고 못 박았는데도 오늘도 모른 척이라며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재판관 임명하지 않는 것은 분명히 위헌이라고 판결을 했는데 한덕수 총리께서는 다시 복귀하셨으니까 즉각 임명하시기 바랍니다.
시민단체들의 규탄도 이어졌습니다.
내란 공범 한덕수 복귀시킨 헌재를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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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탄한다!
국무총리의 명백한 헌법 및 법률 위반을 선언하지 못했습니다. 법률을 위반한 총리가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국정을 운영하는 것이 정당합니까?
헌재 결정이 늦어지자 전국 농민회 총연맹 소속 농민들은 내일 오후 전국에서 광화문으로 상경 시위를 예고했습니다. 농민들은 당초 지난해 남태령 시위와 같이 트랙터와 화물차 행진을 계획했지만 경찰 금지 통고에 이어 법원도 오늘 저녁 트랙터의 서울 진입은 불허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다만 법원은 트럭 스무 대의 행진은 허용했습니다. 전농은 일단 예정대로 시위를 진행하겠다고 밝혀 불법 집회로 규정하고 막아설 경찰과의 충돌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게 됐습니다. 탄핵 선고일이 나올 때까지 집회 규모는 계속 커질 전망입니다. 모레엔 한국노총이 광화문에서 대표자 결의대회를 열고 민주노총은 사흘 뒤